안녕하세요 여러분, HSK 전문 강사 조아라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제 수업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시간을 좀 갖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삼 급 영역, 삼 급 독해 영역 이 부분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제 수업에 대해 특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요. 처음 시작하는 HSK 관건은 단어다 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HSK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을 꼽으라고 하면 단어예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도 그럴 만한 게 기초에서 배웠을 때보다 단어들이 훨씬 더 어려워졌고요. 그 다음에 외워야 할 단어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어떻게 외워야 할 것인가? 그냥 빠르게만 많이만 외워야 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특징 들어갑니다. 제 강의의 두 번째 특징. 여러분, 단어를 빠르게 그냥 많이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역별로 효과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시겠지만 HSK는 듣기, 독해, 쓰기 세 부분으로 우리 지금 구분이 되어 있는데 듣기, 독해, 쓰기에 걸맞는 공부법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듣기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가장 효과적일까? 듣기에서는 여러분 빠른 속도로 지문을 읽어줘요. 그래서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힘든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훈련을 하려면 단어를 공부할 때부터 먼저 정확한 성조와 정확한 발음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수업 시간에 빠르게 정확한 성조와 발음으로 말하는 것을 연습을 하게 되실 거예요. 많이 소리도 내게 되실 거고요. 자, 그래서 듣기에서는 우리 단어 공부할 때 정확한 발음과 성조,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독해하고 쓰기에서는 어떻게 해야 해요? 독해하고 쓰기에서는 여러분 중국어를 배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한 글자의 한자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또 여러 가지 용법으로 쓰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 한자가 가진 의미가 무엇이고 용법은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깔끔하게 한번 정리한 후에 저랑 같이 요즘 시험에는 어떤 용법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라고 제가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 테니까 그 핵심 위주로 공부하시면 시험장에 가셔가지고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찾고 우리 답을 정답을 맞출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수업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일 대일 맞춤 상담이에요, 여러분. 음, 똑같은 책을 가지고 똑같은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더라도 학생들마다 어렵게 생각하는 영역이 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또 점수가 잘 안 오르는 영역이 다 다르죠. 그리고 또 하나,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나 상황, 여력이 다 달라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저한테 수시로 저는 이런 영역이 너무너무 힘들고요. 그 다음에 밤이랑 낮에 잠깐 잠깐 알바 시간 쪼개서 요때밖에 공부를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저한테 상담을 많이 해주시면요. 제가 십오 년 동안 중국어 공부만 한 그 팁을 아낌없이 팍팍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꼭 일 대일 맞춤 상담 여러 번 진행하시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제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랑 같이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보시도록 할게요. 자, 요 문제는요, 여러분 HSK 삼 급 독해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문장에 여러분 빈칸이 존재해요. 그쵸? 빈칸이 있어요. 그럼 이 빈칸에 위에 주어진 단어 중에서 알맞은 단어를 넣으시면 되는데, 자, 먼저 팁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풀 때는 빈칸의 위치를 먼저 파악할 것. 일 번 빈칸의 위치를 먼저 파악할 것. 여러분 아시겠지만 중국어는 주어, 술어, 목적어로 먼저 뼈대를 세운 후에 그 앞에 부사어라든지 그리고 뒤에 보충하는 보어라든지 여러 가지 성분들을 넣게 되죠. 그러면 빈칸의 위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 위치에 따라서 넣을 수 있는 품사가 한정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여러분 빈칸 뒤에 真冷啊 나와 있네요, 여러분. 그러면 앞은 주어일 수밖에 없겠다. 이런 식으로 먼저 유추를 하고 문제를 시작하시면 시간을 훨씬 단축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 여러분 위에 주어진 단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단어들 그냥 대충 뜻 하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나중에 여러분 이 단어가 다른 뜻으로 쓰일 때는 이거 어떻게 적용시켜요? 그쵸? 자, 그래서 단어를 외울 때는 여러 가지 의미와 여러 가지 용법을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단어의 의미와 용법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자리에다 넣을 것이라고 두 번째 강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보기 전에 주어진 단어 설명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A에 있는 단어입니다. 같이 소리내서 따라 하실게요. 司机, 일성일성 司机라고 하는 단어네요. 자, 여러분 얘는 명사로서 기사라는 뜻입니다. 운전기사님을 뜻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 司机, 司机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직업명사로서 분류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먼저 생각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B에 있는 얘입니다, 여러분. 우리 삼성경성으로 소리 낼게요. 已经, 已经. 자, 已经은요, 여러분, 부사, 이미, 벌써라는 뜻이죠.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의미가 이미, 벌써다 보니까 이미 뭐뭐 했다라는 완료형과 같이 쓰일 경우가 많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已经 A 了, 已经 A 了, 이미 A 했다라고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미 샀다, 已经买了.
이미 말했다. 已经说了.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C입니다, 여러분. 요거 조금 어려운 한자인데 爬山, 爬山이라고 합니다. 爬는 여러분 오르다, 등산하다 라는 뜻이고요. 山 말 그대로 명사 산이네요. 그러면 오르다와 산이 합쳐져서 우리 이합동사 등산하다를 만들었어요. 爬山,爬山, 그쵸? 자, 그래서 등산하다라는 동사로 생각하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벌써 D네요, 여러분. D는 天气 소리내서 天气. 기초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天气는 뭐였다? 날씨라는 명사다. 그쵸? 자, 그러면 뒤에는 날씨가 좋아요, 날씨가 안 좋아요, 날씨가 추워요, 날씨가 더워요 같은 술어들이 올 수도 있겠다라고 먼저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명사로서 날씨. 자, 그리고 이는요, 여러분 일성일성, 声音,声音. 지금 잘 따라하고 계신 거 맞죠? 声音. 자, 声音은 우리 명사로 소리라는 뜻입니다. 이 성자가요, 여러분 소리 성자네요. 곡성, 총성, 포성과 같은 그런 소리와 관련된 단어들에 많이 들어가죠. 자, 그리고 이 음자, 음향 관련, 음향 할 때 그 음자네요. 그죠? 그래서 声音 하면 명사로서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리가 커요, 소리가 작아요 등등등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단어 어느덧 照片 소리 낼게요. 照片.照가 여러분 찍다, 형상을 찍다라는 뜻의 동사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러면 얘는 명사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 편자예요, 여러분. 편이 뭐예요? 얕게 그렇게 눌려져 있는 형태. 편육 아시죠, 여러분? 고기 중에서 얇게 이렇게 눌려져 있는 형태. 편육할 때 그 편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형상을 찍은 납작한 형태의 것 뭐겠습니까? 사진이네요. 그죠? 그래서 명사로 사진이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照片, 照片이라고 합니다. 그럼 명사로 사진. 자, 그러면 우리 단어 설명은 다 끝났는데 이제 문제 빈칸에 알맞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저랑 살짝 보셨겠지만 일 번에 먼저 빈칸이 여러분 뒤에 真冷啊라고 나왔어요. 真冷啊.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 冷, 삼성으로 冷이라고 하는 얘네요. 추워용 이란 뜻이죠. 추워요, 냉해요 할 때 그 냉자인데요. 真冷啊 했으니까 진짜 추워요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가 진짜 추워요? 빈칸은 주어 자리일 것이고 위에서 여러분 우리가 찾기에 날씨가 진짜로 추워요 이렇게 넣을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D였고요. 날씨가 진짜 추워요. 중국어로 뭐라고 해요? 天气真冷啊.
天气真冷啊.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뒷절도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出去时, 여러분 时 뭡니까? 뭐뭐 할 때. 그러면 出去时 했으니까 나갈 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多穿点衣服吧.多穿点衣服吧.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穿衣服만 일단 보도록 하죠. 穿衣服 뭐예요? 옷을 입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앞에 부사 붙여서 多穿点衣服,多穿点衣服 옷을 좀 많이 입어요. 끝에 봐. 라. 그죠? 옷을 좀 많이 입어라 라고 제안하는 문장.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죠. 날씨가 진짜 추워요. 나갈 때 옷을 많이 입으세요 라고 하고 싶으면 어떻게 말한다? 天气真冷啊。出去时多穿点衣服吧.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요, 여러분 빈칸의 위치 먼저 파악하셨나요? 되게 되게 중요한 애예요. 우리 이 더라는 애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죠. 더는요, 어떤 성분과 어떤 성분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데 어떤 성분과 어떤 성분을 이어주나요? 여기서 중요한 거 나오죠? 관형어와 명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관형어와 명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일단 우리 빈칸은 명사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먼저 한정을 짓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관형어를 보셔야 되는데 관형어 전에 요거 보이세요, 여러분? 发现,发现, 일성, 사성, 发现, 发现, 발견하다라는 동사죠. 发现了 했으니까 발견했다가 되겠고요. 그러면 요거를 제외한 여기 十年前照的가 바로 관형어가 되겠네요. 十年前照的, 십 년 전에 찍은 명사는 누구밖에 없겠다? 照片, 사진밖에 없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십 년 전에 찍은 사진을 발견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앞절이랑 같이 매끄럽게 해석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절. 我今天打扫房间的时候的时候 역시나 뭐뭐 할 때죠. 그러면 내가 오늘 방을 청소할 때 발견했어요. 십 년 전에 찍은 사진. 십 년 전이라고 이미 나와 있으니까 십 년 전에 찍었었던 사진이라고 해석하셔도 무방하겠죠. 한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我今天打扫房间的时候发现了十年前照的照片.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문제 빈칸 위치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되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 하나 더 나왔는데 여러분 나 뭡니까? 조금 멀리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소, 손가락으로 지시하면서 그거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그, 그라는 뜻이네요. 그 혹은 그것. 자, 그럼 얘는 지시대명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位는요, 여러분 사성으로 位. 한 번 더 位. 사람을 세는 양사였죠. 한 분, 두 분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 뭐지? 지시대명사, 양사 뒤에는 뭐가 온다? 명사가 온다. 여러분 이 공식 기억하고 계십니까?
기초에서요, 여러분, 우리가 이 책이라고 말할 때 这书라고 하지 않아요. 这本书라고 얘기하는 거 아시죠? 양사를 집어넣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 형태 다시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지시대명사, 양사, 명사 형태로 진행이 된다. 자, 그럼 이 책을 말할 때 这本书, 이 커피를 말할 때 우리 커피 양사 杯 쓸게요. 这杯咖啡 하는 것처럼 여기도 그 한 분의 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하나만 더, 한 분의 사람 명사였으니까 당연히, 아, 사람 양사였으니까 당연히 사람 명사 누구밖에 없어요? 司机. 그러면 그 한 분의 기사님이라고 우리가 那位司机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기서 位는요 굳이 해석하는 성분으로는 쓰이지 않아요. 해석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 기사님께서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那位司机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뒷절은 英语说得非常好. 다시 한번 英语说得非常好. 뭡니까? 영어를 말하는 정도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아주 좋아요 라는 뜻이겠죠. 자, 그럼 주어는 那位司机, 그 기사님이 英语说得非常好, 술어 자리네요. 영어 실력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라고 완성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장 한 번 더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那位司机英语说得非常好. 괜찮나요, 여러분? 우리 문장이 조금 길었지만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었고요. 자, 우리 수업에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의 들으시다 보면 저랑 같이 어휘 많이 늘리실 수 있고요. 또 정확한 발음으로 같이 연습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辛苦了，再见。